낚시하러 가자. 날씨가 좋네요. 낚시하러 갑시다. 좀 쉬려고 했거든요. 날짜가요, 9월 5일이네요. 갑오징어도 꾸준하게 또 열심히 또 다녀봐야죠. 무늬오징어도 무늬오징어인데, 갑오징어를 또 배제할 수는 없죠. 그죠? 어저께 여기 또 남은 마저 사랑니 하나와 그리고 송곳니 하나가 또 발치를 해가지고 여기 하나는 또 식립을 했어요. 임플란트. 그래서 컨디션을 보고 좀 움직이려고 했더니 뭐 나름의 컨디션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상당히 컨디션은 뭐 나쁘지 않네요. 여기 조금 부었을 텐데 어디 쪽으로 가보나. 근데 제가 어디로 갈지는 아직 뭐 정하진 않았어요. 삼천포 인근으로 해가지고 돌면은 그래도 뭐 어렵지 않게 얼굴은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에어백 등은 어떻게 해야 되지? 도착할 쯤 되면은 날도 어두워질 것 같네요. 뭐 저녁 되면은 그래도 조금은 선선합니다. 선선해서 낚시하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장비 챙겨가지고 동네 방파제 움직이시죠. 목적지는 없는데요. 행들이 그냥 이쪽으로 향하네. <laughs> 첫 번째로 들린 곳에 여기가 바람이 1도 없네요. 날씨 너무 좋다. 오늘 가져온 애기들은 당연히 제가 출시한 요 애기들, 예, 요걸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에 엘리트변 마켓 뭐 혹은 엘리트변 이렇게, 아니면은 이카 스토리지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나옵니다. 싱커 3호, 싱커 4호, 그리고 싱커 5호까지도 준비되어 있고요. 쇼크리더 그리고 합사가위 이렇게까지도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들로 오늘 잡아가지고 조과도 알려드릴 겸 사이즈도 체크할 겸. 싱커는 3호 달았고요. 애기하고 스테하고 이것저것 조합해가지고 섞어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 T자 도래를 안 챙겨오는 바람에 그냥 일반 도래에다가 이렇게 대충 달아가지고 했거든요. 뭐 이 도래가 뭐 그렇게 큰 역할을 해주겠죠? <laughs> 여기 밑에가 수로로 쫙 돼 있어가지고 조류 소통도 원활한 곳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 자리를 저도 선호를 했는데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오늘 자리가 비어있네. 지금 여기 위치한 곳은 이제 삼천포 대교 넘어와 가지고 이제 단항마을이라는 곳이에요. 단항마을. 조류가 없네. 오늘 열물인데.
지금 아마 중들물로 넘어가고 있을 것 같은데, 날물인가? 중들물이든 중날물이든 뭐 중요하겠나? 내가 낚시하고 싶을 때 낚시 와가지고 잡으면 좋고 thank you고, 못 잡으면은 뭐 바람 쐬고 가는 거지 뭐. 갑오징어는 무늬오징어처럼 이렇게 막 체력적으로 막 소비가 심한 낚시가 아니니까 그래도 잠깐 잠깐 손맛 보고 가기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8합사 0.6호, 8합사 0.8, 8합사 1호까지도 출시가 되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뭐가 안 맞나? 입질이 한 번이 끝이네. 이게 못 잡으면 이거 자꾸 옥이 생기는데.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이동 한번 하겠습니다. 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야, 이제 이렇게 되네. 이동해 봅시다. 근데 여기 사람이 없네요. 바람도 없고 조용한데. 여기는 늑도 뒷방. 일단은 가로등으로 인해서 여기가 조금 밝혀졌고요. 저쪽도 밝혀졌는데 일단 여기가 좀 밝으니까 집어등은 이 바깥쪽으로 좀. 이미 저의 계산상으로는요. 아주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아까 거기 처음에 갔던 거기서 두세 마리 잡고 지금 철수길에 올라가지고 클로징 멘트를 따야 될 시간이었던 것 같긴 한데, 조용하고 좋긴 한데, 아이, 갑오징어까지 조용하네요. 와, 입질 진짜 약았다. 입질 진짜 약았어요. 자, 한 마리 오긴 왔는데요. 자, 사이즈 체크 한번 들어가 봅시다. 앞전보다는 조금 더 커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좀 보내줘야 되겠죠. 근데 입질이 되게 약았어요. 자, 핑크색. 가라. 집에 가라. 갑오징어 잘 간다. 뭐 이쪽으로 오노? 우리 집 갈래? 그래, 역시 갑오징어가 없을 수가 없지. 야, 촉수가 또 끊겼네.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아까 간 곳은요, 시즌 초반부터 계속 꾸준하게 나오는 그런 장소고요. 늑도 뒷방은 글쎄요, 저는 시즌 초반만 여기서 조금만 놀거든요. 시즌 초반만 여기서 조금 노는 편이긴 합니다. 촉수가 하나 떨어져 나오네.
아니, 갑오징어 아니야. 먹고, 물티슈 잡았다. 아, 옆에 형님. 제가 잡은 것보다 조금 더 작네요. 이번엔 전갱이. 쏠 것 같다. 아, 너무 높게만 하면 되는데. 아, 에이. 왔다. 나도 왔다. 예. 묵직하네. 이거 사이즈 이 정도면은, 괜찮네. 이번에는 스테, 오렌지색. 이 입질이 없었어요, 입질이야. 입질이 없었고, 묵직함. 왔다. 와, 꾹꾹하네. 작다, 이거는. 꾹꾹하네, 꾹꾹해. 야, 물이 확실히 가니까 입질이 들어오는갑다, 애들이. 물이 가니까 이제 들어오는가 봐. 이번에도 오렌지색, 스테. 입질 시원시원하게 꾹꾹꾹꾹. 잘 잡는다. 입질 어땠어요?
아니야, 작아, 작아.
쭉쭉쭉. 한 마리 더. 전갱이로. 왔다. 야, 이것도 근데 그 뭐시기 입질이 없네. 입질이 없이 이것도 무게 그래도 꾸준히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비춰주네요. 자, 이번에는 수박. 퇴근해야겠다. 손맛 봤으면 됐다. 아, 이제 정리하고 집에 갑시다. 손맛은 볼 만큼 봤습니다. 갑오징어도 사이즈도, 사이즈야 뭐 근데 항상 뒤죽박죽이니까요. 복불복이니까. 이제 합사까지도 출시가 됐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도 갑오징어는 뭐 어렵지 않게 볼 수는 있었어요. 저는 이만 여기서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